안녕하세요. 기쁨 주는 다육이에요. 오늘은 제가 제가 담은 아카시아청 한 달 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네요. 제 영상을 여러분들이 참 많이 보아주셨어요. 그래서 중간 과정도 한 번쯤은 보여드려야 도리일 것 같아 갖고, 네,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여러분 잘 보아주세요. 그리고 실패 없는 마무리를 하셔야죠. 이제 아카시아 꽃을 담으셨으면은 그, 그게 그렇게 저는 한 오 년째 담궈 먹지만 첫 해도 실패하고 그 다음 해도 실패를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패 없이 잘 담궈 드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제 또 영상을 찍어요. 네, 항아리를 열어볼게요. 저는 한 사흘에 한 번씩은 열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싸매놔야 돼요. 벌레라든가 파리 같은 것들이 쉬를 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항상 싸매 놓으셔야 돼요. 네. 네. 이렇게 이제 돌로 눌러놨잖아요. 네, 이렇게 돌로 눌러놨잖아요. 네, 이거를 한번 꺼내 볼게요. 돌을. 아, 우선 한번 찍어서 가-, 맛을 봐볼게요. 맛있어요. 꽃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돌을 우선 이렇게 건져서 보여드릴게요. 네 개나 들어갔어요, 돌이. 이쪽 누르고 저쪽 누르고 하다 보니까 네 개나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김발이 있죠? 김발이 참 좋더라고요, 써먹기가. 근데 이게 규격이 뭐 맞을 리가 없잖아요. 규격이 동그랗게 잘 맞으면은 좋을 텐데 규격이 뭐 맞을 리가 있나요? 그냥 내가 맞춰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들이 지금 이렇게 물에 이제 물이 이렇게 올라와 있지만 얘들이 돌을 안 누르면은 이게 그냥 이게 위로 올라 떠요. 올라 뜨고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게 안 쉬겠어요. 그래서 쉬어갖고 돌 누르는 거를 몰라가지고 그래서 쉬어갖고선에 이태나 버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돌을 꺼낸 질에 아주 속 이렇게 한번 뒤집어 놓을게요. 음, 저는 처음에 영상 찍을 때는 사 킬로그램였었는데 항아리를 채우려고 그 다음에 또 사 킬로그램를 더 따다가 이게 팔 킬로그램 담은 거예요. 설탕은, 음, 십 킬로그램 조금 더 될 수 있죠. 그렇게 들어갔죠. 네.
설탕이 적으면은 망가져요. 그래 요즘 대부분들, 요즘 주부님들이나 얼마나들 똑똑하세요. 설탕 많이 넣으면은 그게 당절임이지 무슨 효소냐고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효소를 만든다고 설탕을 조금 넣어보세요. 망가져버리고 말아요. 근데 어차피 우리가 뭐 음식을 해 먹거나 뭐, 어? 단 거를 먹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설탕 대신 아, 이제, 아, 이거를 먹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주 특수당을 만들어 먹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아주 맛도 좋고, 예. 그리고 저기 뭐야, 이 입술이 부르튼 그런 때가 있잖아요. 왜 피곤하고 그러면은 그럴 때 이거를 물에 타서 차처럼 마시면은요, 어, 쑥 가라앉더라고요. 입술 부르튼 게. 네. 그래서 저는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발을 다시 덮고 이제 다시 돌로 누르겠어요. 납작하고 요렇게 예쁜 돌로다가 이렇게 이제 한쪽을 덮고, 그러면 또 이 짝이 또 이제 이렇게 삐져 올라와요. 그러면 또 이제 이 짝을 이렇게 또 덮고, 저는 뭐든지 아주 완벽하게, 제가 시작한 거는 완벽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응? 본인이 직접 해보고 체험해보고 그래서 검증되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하는 사람이죠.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누르고, 네, 다시 누르고 이제 다시 보재기를 덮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제 보재기를 덮고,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영, 음, 핸드폰을 들고 이걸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다시 이제 보재기를 덮고 잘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제 영상 봐주시고 실패 없는 아카시아청 담궈서 맛있게 요리하시고 필요할 때 드시기를 바래요. 네, 오늘도 기쁜 날 행복한 마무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